그냥 니랑 사귀었던 애인을 걔가 사귀었으니까 걔는 이제 친구도 아닌 새끼인 거야. 베프가 제 남자친구랑 사귄다고 저한테 미안하는데 SNS로는 럽스타를 도배하네요. 지인도 다 겹쳐서 참 착잡하고 그런데 차단하고 제가 갈 길 가는 게 맞겠죠? 석고대죄 스타 할 순 없잖아. 럽스타 할 수도 있지. 미안한 건 미안한 거고 연애하는 거 알리는 건 알리는 거지. 석고대죄 스타 할 순 없잖아. 너랑 사귀었었다고 인스타에 그 멍석 깔아놓고 하얀 소복 입고 죄송합니다 이지랄하면서 너 이름 뭐니? 닉네임 이응히읗 뭐 이름 희주면은 인스타그램에다가 희주에게 너무 미안해. 너의 전남친을 뺏어서 너무 미안해 이러면서 하얀색 멍석 깔아놓고 알지? 가발 박완규 가발 써놓고 미안하다고 맨날 이렇게 올려줘.
김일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응? 맨날 피드 올릴 때마다 샵 희주에게 미안해. 무슨 셀카를 올려. 내 스스로 셀카를 올려. 아, 오늘 사진 너무 잘 나왔다. 샵 희주야 미안해. 모든 인스타그램에 내 얘를 물 먹는 사진 카페에서 이렇게 사진 찍어. 강학두 카페에서 한 잔, 커피 스튜디오 커피 맛있는 걸 샵 희주야 미안해. 이지랄 할 수도 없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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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마 보다가 한 컷 희주가 생각나는 밤 이러면서 샵 희주야 미안해. 샵 전남친을 뺏어서 미안해. 이럴 순 없잖아. 어? 샵 석고 대제그램. 이렇게 올릴 순 없잖아. 응? 아니 럽스타 올릴 수도 있지. 무슨 애인이랑 사진 찍은 거 너한테 허락받을 수도 없고. 어? 너 갈 길 가야지. 차단하든가. 어? 그리고 너한테 뭐 떠나간 연인인데 뭐 어떡해. 그냥 너는 그것만 생각해. 뭐 럽스타를 해서 기분 나쁠 게 아니라 그냥 니랑 사귀었던 애인을 걔가 사귀었으니까 걔는 이제 친구도 아닌 새끼인 거야. 걔가 나쁜 사람인 것만 인지하면 되지. 인스타그램 가지고 뭐라 그러면은 진짜 이상하게 본다니까 사람들. <laughs> 희주야 이 사진 올려도 돼? <laughs> 아니면 남자친구랑 사진 찍으면 남자친구 사진 모자이크 처리한 다음에 누구 때문에 얼굴 가림 이러고 샵 희주야 미안해. <laughs> 샵 희자이크 뭐 이렇게 올리면 너 기분 나빠할 거잖아. 그러니까 그냥 그러려니 해야 돼. 그러니까 남들한테 얘기할 때 고민 상담할 때 인스타그램이라는 명목을 얘기하지 마세요. 그럼 괜히 너가 쪼잔한 사람처럼 보이니까 그냥 전에 나랑 사귀었던 애인을 사귀더라. 그냥 이 정도까지만 얘기하는 게 좋아. 알았지? 희자이크 힘내세요. 이희주. 희자이크 웬 말이야. 아, 존나 웃겨 씨발 희자이크. <laughs>